자, 423번 두 실수 AB에 대해서 복소수 Z가 A 더하기 2bi인데 Z제곱 더하기 Zy 제곱이 0이 된대요. 자, 근데 보면 내가 이렇게 얘가 뭐가 돼? 복소수를 계산을 딱 했더니 0이 나는 실수값이 나오잖아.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? 이 친구의 켤레를 씌웠을 때 얘랑 다시 같아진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 얘 켤레 씌우면 당연하게 원래 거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내가 방금 얘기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해? 그럼 대입해서 풀어야지 뭐. Z에다가 A 더하기 2bi 넣고 Z bar에다가 A 빼기 2bi 대입을 해주면 Z제곱 더하기 ZY 제곱을 써주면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 플러스 4ABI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 마이너스 4ABI 얘가 0이 된대. 얘랑 얘가 근데 사라지잖아. 그러면 A제곱 또 두 개, 마이너스 4B제곱도 두 개니까 그냥 얘 자체가 0이 되면 돼요. 자, 그러면 A제곱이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지? 4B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친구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4b제곱 대신 A제곱을 대입하면 6a 더하기 3a제곱 플러스 11 이렇게 되고 얘는 3으로 묶으면 a 더하기 1의 제곱 플러스 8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얘는 아래로 볼록하고 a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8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답은 3번이 되겠다.